키르기즈스탄 카라콜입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숙소에, 당연히 숙소들 다 금연이지만 이 술 반입이 안 되는 게 좀 신기했어요. 해 떠 있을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아가지고 한번 밖에 좀 나가서 구경할 때 있으면 한번 구경도 좀 해보고 하려고요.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중앙아시아에서 지금 갔던 숙소들 중에 여기가 거의 탑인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여기거든요. 사야코스텔. 그래서 해가 너무 잘 들고 뜨거운 물이 거의 뭐 백숙 삶는 수준입니다. 아, 너무 잘 나오고 침구류도 되게 폭신하고 뽀송하고 모든 게 너무 완벽했어요. 여기 숙소. KFC 속았잖아요. 와, 큰 동네라 KFC도 있구나 했는데 카라콜 프라이드 치킨이었습니다. 여기는 무슨 시장인가? 과일, 딸기, 체리 400솜. 가격이 괜찮은데? 이따 와서 사든가 해야겠다. 400솜이면. 체리 좋지, 체리. 딸기 250솜. 아, 딸기 먹을까? 시장은 이따 들려야 될 것 같아. 지금 손에 바리바리 싸들고 돌아다니기 좀 뭐하고 카페 가서 뭐 하는 거 먹고 출발할까? 제일 가보고 싶은 건 저 둥간 모스크라는 데가 제일 가보고 싶으니까 갔다가 시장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가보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래? No, no. 굴라시. 아, 푸짐하게 잘 나오네. 확실히 이런 집이 맛집이에요. 너무 맛있네. 시장 상인들 밥 먹으러 오는 집 이런 데가 맛집이라고. 그 둥간 모스크라는 데가 어떤 데냐면은 중국 쪽하고 여기가 또 가까워요. 그래서 중국의 어느 지역하고 가깝냐면은 그 위구르 분들 사는 지역이랑 가깝거든요. 근데 그 위구르 분들이 무슬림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근데 국적이 중국이고 무슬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중국의 이제 그 무슬림 탄압을 피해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지어놓은 모스크라고 합니다. 아하, 나 이거 마음에 드네. 여기거든요, 여기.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네. 웰컴. 아, 50솜 뭔지 모르니까 이건 또 있어도 일주무상이 이거. 우리 까막눈들한테는 이게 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모스크가 우리가 아는 모스크랑은 달라요. 그 중국에 있던 그 사람들이 넘어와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그 동양적으로 지어져 있죠. 이게 좀 신기해서 사실 와보고 싶었어요. 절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안에는 지금 못 들어가는데 쓱 밖에서 한번 볼까?
기도 시간인가? 솜사탕 파는 집이네. 솜사탕? 아이스크림이랑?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을까? 오, 솜사탕 만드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솜사탕 특유의 냄새가 또 좋네요. 중앙아시아 지역은 다 아이스크림 맛있나? 근데 얘는 카자흐스탄에서 먹었던 걔만큼은 아니에요. 혁명이었어, 걔는 그 맛은. 와, 이 택시 너무 귀엽다. 전기차인가 보다. 여기부터 이제 시장 동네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부터. 코리안 뷰티. 역시 여기도 K-beauty구나. 여기는 총포사 같은 데인가 봐요. 헌팅샵 같은 총도 팔고. 총 파는데 왠지 들어가기가 무섭단 말이지. 장갑 좋아 보이는데 이거? 김기방 형님 닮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와, 이런 다 향신료들. 이거 완전 한국 고춧가루랑 똑같은데? 건포도랑 이런 것도 꽤 있어요. 말랭이 같은 것들. 무화과 말랭이 좀 살까? 호두 좀 사야지, 호두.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것도 조금만 주세요.
Хотите, попробуйте одну?
조금만 주세요. 조금.
Одну возьмите, одну попробуйте. Одну хотите попробовать?
맛있다. 무화과 너무 맛있다. 이것도 먹는 거예요? 어? 이게 하나 먹어봐야 돼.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좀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거. 사탕이구나. 완전 사탕 덩어리네. 177솜 썼거든요. 200솜이라고 치면은 3,000원 정도? 3,000원 정도 썼는데, 이거 호두하고 무화과 말린 거 샀거든요. 이거 많이 비싼 건가? 저게 뭘까, 이게? 궁금하네. 뭐 우유 이런 거겠죠? 발효된 우유 같은 건가 봐요. 시큼한 냄새가 나네, 옆에 가니까. 저기 아니에요, 이거. 두 마리 만 몇천 원, 뭐 이거. 이게 트럭에서 팔아야 맛인데, 이건 또. 김코코님이 추천해준 음료수 같은 게 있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찾지 못하겠네? 이런 애들인 것 같거든요. 브랜드가 좀 다를 뿐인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요거예요, 요거. 용량이 큰데, 한번 먹어봅시다. 1리터? 1리터면은 먹을 수 있겠지? 한번 마트에서 사온 것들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랑 요 음료, 요거 먹을 건데, 이거를 뭐 흔들어 가지고 잘 섞어서 뒤를 이렇게 좀 이렇게 때리고 따야 된다. 막걸리처럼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아, 여기 침전물이 좀 있네, 안에. 네. 따볼까 한번 살짝만. 칙 하고 막 올라오는 거 아니야? 콜라처럼? 아, 좀 위험하다 이거. 혹시 몰라서 따다가 터질까 봐. 터지거나 이러진 않는구나. 냄새는 약간 그 미숫가루 같은 냄새거든요.
중앙아시아에만 있는 음료라는데, 와, 이거 막걸리보다 조금 더 톡 쏘고 조금 더 시큼한 느낌이고요. 이건 뭐 볶음면 이 맛은 여러분이 이 비주얼 보고 상상하시는 맛이랑 차이는 없어요. 똑같아요. 고기 들어간 볶음면, 클리셰 범벅된 영화 보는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Yeah. 아, 갑니다, 이제. 오늘은 이식쿨호수로 갑니다. 이식쿨호수 남부로 갈 거고요. 보통 이제 이식쿨호수를 여행을 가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 북부에 있는 촐폰아타라는 지역을 많이 가요. 왜 막 바나나 보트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그 빠지에서 타는 것들, 그런 것들도 있고 뭐 먹을 것도 많고 완전히 관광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촐폰아타를 많이 가시는데, 저는 어쨌든 오늘 캠핑을 계획하고 있고, 그리고 좀 사람이 덜 북적이는 곳에 가보기 위해서 이식쿨 남쪽으로 갑니다. 듣기로는 이제 우선은 이식쿨호수 남쪽이 물이 조금 더 깨끗하고요. 풍경도 북쪽보다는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좋은 곳에서 캠핑을 하기 위해서 촐폰아타의 인프라를 포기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아까 마트 갔다 왔는데 양파 사고 베이컨 사고 그냥 저녁에 캠핑하면서 먹을 게 좀 샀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식쿨 가는데 주시쿨 안 샀네. 좀 흔했다. 이거 너무 뻔한 드립이었다. 주시쿨은 좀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리고 제 캠핑 메이트가 있습니다. 전에 그 알마티에서 만났던 김쿠쿠님이랑 이식쿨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경찰이 있네요. 하지만 나는 무섭지 않지. 시속 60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과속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밥 먹을 수 있어요? 카페? 예?
중앙아시아는 빵이 진짜 다 맛있어요. 엄청 쫄깃해요. 어제 계속 DM으로 남쪽으로 갈까요? 북쪽으로 갈까요? 계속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남쪽으로 한번 모험을 해봅시다 하고 갔는데 정보가 진짜 없어요. 대부분 이식쿨을 여행했던 분들은 다 북쪽에 촐폰아타로 갔기 때문에 정보가 없어가지고 한번 그냥 가보는 거예요.
여기 라그만은 엄청 맛있게 생겼네. 또 다르네, 느낌이. 약간 간장 베이스에 고춧가루 냄새 나서 좀 더 한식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약간 그 볶음 우동 같은 느낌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 만족도 최상. 야외석이 있는 줄 알았으면 야외에서 밥을 먹었어도 괜찮았을 텐데 생각을 못했어요. 응? 아, 물고기가 있어요? <laughs> 아, 이게 그냥 그게 아니고 물고기 있는 수조였구나. <laughs> 우와. 와. <laughs>
또 먹구름이 슬슬 오는 느낌이라 부지런히 가야겠습니다. 와, 이 나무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거는 동네 수호신이겠는데, 이 정도면? 야, 야, 소야, 왜 내 쪽으로 오냐. 위험하게. 이야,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 잠깐 갔다 가야겠다.
딱 해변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런 데는 갔다 가야 되는 것 같아요. 해변 아니고 호변인가? 호변? 호반? 호반이 맞는 말인가? 호반? 나도 그래도 대학도 나오고 다 했는데 이런 거에 이렇게 약하냐. 공대 나와가지고 이런 언어에 약해. 저쪽 산 위에서 물이 흘러 내려와가지고 호수로 연결됩니다. 와, 이게 호수라는 게 진짜 신기하다. 여기 빵꾸를 뚫어놨어, 위험하게. 와, 돌 예쁘다, 이 돌들. 돌 왜 이렇게 예쁘냐.
We feel that
와, 투명하네, 투명해, 물이. 어우, 엄청 차다, 엄청 차. 여기 들어가지 못하겠다. 근데 너무 좋은데, 여기? 물이, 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냐. 좋네, 좋아. 오토바이 타고 이식쿨 호수를 다 와보고.
아, 이런데 너무 좋다, 여기. 저기 이미 텐트 치셨구만. 와, 낚시. 아, 저 앞에 그래도 맑은 하늘이 있습니다. 비록 비를 좀 맞으면서 가야 되지만 조금만 더 가면 맑은 하늘 만날 수 있어요. 사카즈카. 사카즈카를 내가 구글맵에서 봤는데 여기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갑시다. 사카즈카 가면은 뭐 음료수에 뭐 좀 섞어줄까? 스카즈카가 이거야, 스카즈카? 근데 또 문도 안 열려있네. 닫혀있네. 에이씨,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그랬더니 비포장만 더 탔네? 쓸데없이. 와우, 씨, 빨래판! 너무 싫어, 빨래판! 와우, 이건 또 뭐야? 와, 멋지다. <laughs> 사이드카에 짐 딱 싣고. 아, 저 안쪽에 뭐 들어가는 데가 있긴 있네요. 여기도 문이 닫혀있네. 제대로 보려면 저 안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올라가 보고 싶은데. 올라가 볼까? 아, 저기 올라가면 뭐 할 거야. 씨, 내려오기만 힘들지, 그지?
아, 잘못 올라온 것 같은데. 안 돼, 오면 안 될 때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잘못됐다, 잘못됐다. 와, 여기 view는 진짜 멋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떻게 내려가지, 저기. 너무 가파르던데, 올라올 때 보니까. 저 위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더 올라가는 건 진짜 미친 짓인 것 같고, 여기도 좀 유명한 캐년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저긴 진짜 물길이네요, 저기는. 아, 시동을 끄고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클러치를 해가지고 여기만 잘 이렇게 빠져나가면 됩니다. 아, 다 나왔다. 어이구, 어이구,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 저런 데 가지 말자고 하면서 왜 자꾸 가는 거냐. 아, 근데 저기 위에 좋긴 좋았어요. 좋았으니까 인정.
대자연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데였네요. 아니, 구글맵의 사진은 이쪽만 나와 있으니까 엄청 대자연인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그닥 대자연이 아니네. 애기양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뒤에 설산을 배경으로 쫙 오고 있어요. 아, <laughs> 네, 아주. 아니, 키르기즈스탄은 그래도 인터넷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어제 끊긴 데가 없어가지고.
네, 나라가 작아서 그런가 봐요, 이게.
맞아요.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와. 자, 아까 물 손 넣어봤는데 차긴 하더라고요. 차다.
아니, 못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한번 시도해 볼까요?
네.
샤워 겸?
샤워 겸.
네. 텐트 셋업이 끝났습니다.
세팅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공간도 넓고 여기다 짐까지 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와, 너무 좋다. 바다 온 것 같아요 진짜. 근데 또 이따 추우면은 차로 또 오라고 하셔가지고 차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름이 아르빠예요?
아르파. 얘가 그나마 제일 맛있었어요.
아, 디자인 정말 구소련스러운 디자인입니다. <laughs> 아니, 물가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카자흐 비용 훨씬 싸죠.
응, 응. 근데 몇 군데 아고다 빼고는 다 그냥 발품 팔아서 구글 보고 가서 직접 찾고 있어요.
음.
아고다 좀 짜증나갖고.
아, 그쵸.
응.
저도 이제 저 러시아랑 중앙아시아권 뜨면 이제 유일하게 좀 편하게 여행할 수 있던 국가가 여기가 아닌가 싶었는데 이제 그게 사라지니까 좀 아쉽네요.
응. 음. 저 여긴 약간 hometown 같은 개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 막 hometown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말은 통하니까 편하게.
hometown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예. 아는 데도 많고. 아, 이거를 이렇게 돌로 묶어놨구나, 바람 때문에. 여기 음식 파나 본데요? 네. 화장실도 있고.
Hello. Yeah. Hello. Do you have food here? Food.
Food?
Food? Yeah.
Yeah?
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그 형님 그 지나가다 봤대요, 도로에서.
아, 진짜요?
How did you see him? Like, you were in the car?
Yeah. Yeah. We seen he has like two books from the two sides, right?
예?
아, yeah.
예, 예.
Yeah.
아,
음,
베이컨은
너무 맛있는데요?
지금 춥거든요? <laughs> 이식쿨호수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이식쿨까지 왔으면은 몸은 한번 담궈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차가워.
아, 발 아파.
차가워. 너무 차가워. 어우, 어떻게 수영을 하는 거야, 여기서?
얼음장 같아요.
아파, 아파. 예. 아, 젊다, 진짜. 이거 물이 세수했는데 좀 짜네요, 물이. 아, 안 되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추워.
또 쌀쌀해가지고.
너무 차가워.
몸 안에 담가버리면 괜찮아요.
아, 아,
네, 왜 때로 몰려왔어 또? 오늘은 비슈케크로 갈 거고요. 비슈케크 가는 길에 그 소금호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 좀 들렸다 갈 예정입니다. 소금호수까지는 지금 47km 나왔는데 지금 벌써 5km 왔거든요. 42km만 더 가면 돼요. 와, 씨, 제 매연 뭐야 쟤. 빨리 제끼자. 와, 씨, 거의, 야, 이 정도면 차 터지는 거 아니냐? 와우. 아우, 이놈의 비포장. 저 설마 저 산을 넘어가는 건 아니겠지? 가보자 우선. 여기까지는 괜찮아. 초반에는 12km 가야 되는데? 만만치 않은데? 비포장 12km. 와, 씨. 와우. 와, 여기 뭐야 또. 소가, 씨, 길을 막고 있어. 아, 저 물을 한번 찍어 먹어보고 싶어.
이거 먹어보고 싶다고요?
예. 맛은 보고 싶어요. 여기로 내려갈 수 있겠다. 와, 여기 소금 결정이 있다, 이렇게. 예. 아, 이게 물이 짤까, 진짜?
아니야.
짜요.
짜요?
예. 엄청 짜진 않은데 염분이 있어요.
이게 소금 느낌인 건가?
예. 아, 물은 진짜 맑네, 여기. 예. 우후.
와.
와.
아버지시고 아들이고 아들 친구래요.
아, 아.
이 친구가 오래 탔고 여기 두 분은 배우고 있는 입장이래요.
예.
<laughs> 러브리터.
아. 갑시다. 아, 여기 정말 예쁘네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이 초원과 호수와 모든 게 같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예쁘네요.
스테인브루? 브라우예요?
네, 슈테인브라우?
브라우? 스테인브라우?
슈테인브로이? 이렇게 발음할 것 같은데 외국에서는.
스테인브로이? 아, 그러네.
여기서 이제 슈테인브라우라고 불러요.
전에 콜사이호수에서 그 이제 한국 은퇴하신 선생님이 주신 돈으로 맛있는 거 먹으라고 주신 돈으로 저 혼자 먹는 거보다 같이 여행하는 사람하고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좀 고급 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되게 맛있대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예, 한번 빨리 가서 족발 한번 싹 뜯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맥주 직접 여기서 만든대, 맥주를 이걸로.
바로 찢겨요 그냥.
와, 진짜 부드러운가 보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이게 슉 해도 그냥 찢겨요.
와, 미쳤다 이거.
살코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육즙, 육즙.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다. 와.
이건 다리가 아픈 고프로, 다리가 아픈 고프로랑.